오프라인 매장을요?
네, 홈쇼핑 판매만으로는 다양한 디자인의 의상을 만드는 데 한계가 있어서요. 계절마다 새로운 의상으로 승부를 봐야 하는데 다 못 팔게 되면 재고가 남잖아요. 레오 디자이너 재능도 아깝고요. 한결 씨 생각은 어때요?
한여페럴을 세계적인 브랜드를 키우려면
아우, 진짜 그렇게까지 욕심 안 부려요. 아직 피람인데.
무슨 소리예요? 이만한 월척잉어죠.
잉어요?
농담 아니에요. 아직 첫걸음이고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. 아무튼 브랜드를 키우려면 홈쇼핑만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. 고로 난 찬성. 찬성한다고 했는데 안 기뻐요?
잘할 수 있을까 싶어서요. 또 무모하게 덤비는 건 아닌가 겁나기도 하고.
눈앞에 든든한 지원군을 두고 걱정을 왜 해요? 앞으로 무슨 일이든 혼자가 아니라 같이 하는 겁니다. 알았어요?
알았어요. 나 이제 혼자 아니에요.